깔콘TV의 깔콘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건 바로 오버워치인데, 자, 바로 가보겠습니다. 제가 말이 좀 없을 거예요.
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제가 초짜 유튜버라 어떻게 컴퓨터로 유튜브를 찍어야 할지 몰라서 이렇게 동영상에 들어가서 이렇게 했는데 댓글에 좀 부탁드릴게요. 어떤 방법으로 하는지. 그리고 제가 초짜라서 그거 제 삼촌 계정을 빌렸는데, 삼촌 계정을 빌렸는데 제가 초짜라서 인공지능으로 한번 상대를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시죠?
자, 열려라 참깨. 어딨지?
반가워요.
니하오. 어딨어요? 아, 거기 있군요. 안돼, 안돼, 아프다. 아, 제가 잘 못해서 양해 부탁드릴게요.
그거
팀원이 매우 잘하시네. 어잉?
안녕하시죠? 반가워요.
자, 안 부러지네. 아, 죽어라, 죽어라. 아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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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, 엄마. 아프다고, 아프다고. 메이? 상대편이 너무 세네요. 자, 몰려오는 틈을 타서 궁극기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눈보라 뿌릴 준비됐어요.
왜 저기 안 오지?
오, 언제 왔어? 아, 따사. 아, 3명밖에 못 죽였네. 죽어라, 죽어라. 너라도 죽어라. 호호, 예. 아, 피가 없어. 아, 피가 어디 있지? 아, 저기 있다. 안녕.
반가워요.
아, 아프다. 너무 세, 너무 세. 아, 응?
생지는 짧게, 명절은 길게.